GMS 정재영 선교사의 Tagalog Gateway. 안녕하십니까? Tagalog Gateway 저자 정재영입니다. 자, 오늘은 새롭게 또 따갈로그 문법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 교재 100페이지에 있는 12장 있다 없다에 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May, mayroon, meron, wala. May, mayroon, meron, wala. May라고도 쓰고요. Mayroon이라고도 쓰고요. Meron이라고도 쓰고요. 이건 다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wala, wala, 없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얘들이 쓸 때 그 법칙이 있습니다. 그 법칙을 오늘 간단하게, 아주 오늘 짧습니다. 간단하게 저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ay, mayroon, meron. 이게 mayroon의 축약형이 meron입니다. May, mayroon, meron. 있다. 영어로는 there is. 뭐가 있다. 있다. May 먼저 보겠습니다. May. May 바로 뒤에는 절대로 인칭 대명사가 올 수 없다. 인칭 대명사가 뭐였죠? Ako, ikaw, siya. 이게 다 인칭 대명사잖아요. 이거 절대 올 수 없다. May 다음에는. 그럼 meron 다음에는, meron이나 mayroon 다음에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may 다음에는 반드시 인칭 대명사만 못 오고 나머지는 다 옵니다. 자, 한번 가겠습니다. May 뒤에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있다. Libro가 책이거든요. May libro ako sa bahay. 있다. 뭐예요? 책이 있다. 나는 sa bahay, 집에. May tanong. Tanong이 질문입니다. Question. May 있다 질문이 나는. 질문이 있다 나는. May kaibigan. 오, kaibigan 친구죠. 친구가 있다. 나는 ako sa Naga City에. 오, may 뒤에 숫자가 옵니다. 숫자. 숫자. May tatlong aso. May tatlong aso. 그럼 뭐예요? 있다 세 마리, 세 마리의 개가 sa kulungan, kulungan이라고 하는 이 뭐 감옥이라고도 하고요. 가두리 철장이라고도 합니다. Kulungan. 가둬놓는 것을 kulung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ay tatlong aso sa kulungan. May dalawa. Dalawa 뭡니까? 둘이잖아요. Dalawang anak ako dalawang anak 두 명의 아들이 자식이 있다.
그 다음에 may 다음에 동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명사 오고 숫자 오고 동사 오고. 뭔만 못 온다고 그랬어요? 인칭 대명사만 못 온다. 그것만 알으시면 되겠습니다. May hinihintay ako. 어떤 사람이, 이건 어떤, may 다음에 동사가 오는 경우에는 어떤 사람 또는 어떤 사물이 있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may hinihintay ako, 그럼 뭐 나를 기다리는 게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나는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May natutulog sa silid. Silid은 방 안이에요. 방 안에 어떤 사람이 잠자고 있다. May nagtayo ng bagong bahay dito noon. 어떤 사람이 nagtayo, 지난번에 tayo가 서다 하기도 하지만 건축하다, build라는 말도 있다고 그랬죠. May nagtayo, 건축했다. 새 집을 여기에 전에. Bago 전이잖아요. 새 집을 여기에 전에. Bago, bagong bahay. Dito noon. 예전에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mayroon이다. Mayroon. Mayroon하고 meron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필리핀에 와가지고 뭘 사러 갈 때 mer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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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on 그러잖아요. Meron 아니 meron. 이 meron이 이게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mayroon을 줄여서 meron으로 사용한다는 거죠. 한번 어떻게 얘들은 표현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mayroon과 meron 뒤에는 명사가 오는 경우, 명사가 오는 연결 사용을 이렇게 하죠. Merong 연결사를 사용합니다. Merong susi ako. Susi가 뭡니까? 열쇠입니다. 열쇠가 있다. 나는. Merong mga kaibigan, 친구들이 있다. Merong pinsan ko, 사촌들이 집에 있다. 자, meron, mayroon과 meron이 na, ng, pa, ma 등과 함께 쓰일 때는 이 연결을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mayroon pang trabaho si 앤드루. 이게 pa가 뭐냐면 아직, 아직입니다. Still. 그러니까 있다, 아직, 일이 앤드루는. Meron nang bagong kotse si Mary. 뭐예요? 있다, 이미, 이미, na가 이미잖아요. 새 차가 bagong kotse, 새 승용차가 있다. Si Mary가. Meron bang pera, pera가 돈이에요. Meron ba 있냐, 돈이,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mayroon mayroon 뒤에 오는 인칭 대명사. 오, meron과 mayroon 다음에는 인칭 대명사가 연결사를 써서 올 수가 있어요. 근데 may 다음에는 절대 인칭 대명사가 못 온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Mayroon akong libro sa eskwelahan. 학교에 paaralan도 되고 eskwelahan도 되고. 이 eskwelahan은 이제 스페인어에서 온 거죠. Mayroon 있다, 나는 책이 학교에.
Meron kaming bahay sa Manila. 오, 있다. 우리는 집이 어디에? 마닐라에. 똑같은 말이에요. May bahay kami sa Manila. 자, mayroon 또는 meron으로 시작할 때는 인칭 대명사의 연결사가 붙은 형태가 먼저 와야 되고 may로 시작할 때는 명사가 먼저 와야 됩니다. 이 차이점을 꼭 알아야 됩니다. 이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있다. 자, may로 질문하면 meron으로 답합니다. May bagong sapatos ba si Jane? 제인은 새 신발을 가지고 있니? Oo, mayroon siya. 그 다음 마지막으로 wala, wala, wala 없다. Wala, 없다. Wala 다음에 명사가 오는 경우 연결사를 사용합니다. Walang gulay. Gulay는 채소가 없다. 그럼 돈 pera거든요. 돈 없다. 어떻게 해요? Walang pera 이렇게 해요. Walang pera. <laughs> Walang pera. Walang dalawang aso sa bahay. Walang dalawang aso. 없다. 두 마리의 개가 집에. 자, wala 다음에 인칭 대명사 연결사 또는 na, ng, pa, ba 등과 함께 쓸 경우. Wala akong. 이제 wala는 인칭 대명사가 와도 되고 명사가 와도 되고 다 와도 되죠. Wala akong pera kahapon 없었다. 나는 돈이 어제. Kahapon 어제. Wala silang mga tinapay. Mga tinapay 빵들이 없다. 그들은. Wala pang tao. 아직 pa에다가 ng가 붙었죠. Pa는 still 아직. Wala pang tao sa loob. 오, 전치사네요. Sa loob ng ospital. Ospital 병원에 hospital이죠. Ospital, 아니 ospital, ospital, hospital. 병원 안에 sa loob ng 병원 안에 사람들이 아직 없다. Wala nang trabaho si Peter. Wala nang 아직 없다. 일이 없다. 피터는. Wala akong ginagawa noong linggo. 그 전에 전주에 나는 ginagawa 한 일이 없다. 자, may meron wala로 시작되는 질문에 대해서 없다라는 말을 할 때는 다 wala로 하면 됩니다. May pera ka ba? Wala po. May pera ka ba? Meron po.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있다 없다. Meron, may, mayroon, meron, wala. 오늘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잘 정리하시고 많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아주 일상에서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꼭 반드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Tagalog Gateway 오늘 강의를 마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